이번 주말 데이트 맛집 찾고 계시진 않으셨나요? 그렇다면 군산 시즌드는 어떠실까요? 여긴 평일에는 런치 코스가 유명해서 브런치하러 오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요. 식초빵부터 다 직접 만드시는데 시즌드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메뉴들이 많아서 참 인상적이더라고요. 48시간 숙성된 도우에 미트소스, 랜치소스, 양상추 그리고 리코타 치즈가 듬뿍 들어간 샐러드 피자. 도우가 정말 쫄깃쫄깃한 게 샌드위치 같은 비주얼에 정말 건강한 느낌이 나는 그런 피자라고 할까요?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던 이베리코 갈비 리조또. 이베리코 목살을 갈비 양념으로 구워 올린 리조또인데요. 한 입 들어가면 와 하고 탄성이 절로 나오는 맛. 크리미하고 따끈꾸덕한 이 리조또에 군산 피자까지 함께 먹어주면 정말 환상의 조합이에요. 그리고 군산 시즌드 하면 바로 떠올리게 되는 꽃게 로제 파스타예요. 달달한 꽃게살을 직접 발라내서 시즌드만의 로제 소스로 깊은 맛을 낸 파스타. 시즌드의 메뉴들은 하나하나 정말 특별하고 맛도 분위기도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리뷰 이벤트로 나오는 디저트도 꼭 챙겨 드시고요. 이번 주말 군산 시즌드에서 즐거운 데이트 하세요.